지금부터 현재의 트렌드와 미래의 핵심 산업 네 가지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우주로 갈까요? 발사 장면은 누리호 발사 장면입니다. 누리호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왜 한국은 누리호를 발사해서 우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천십삼 년 러시아에서 에펠탑보다 무거운 소행성이 떨어졌습니다. 높은 상공에서 폭발하고 구십 초 후에 충격파가 지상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시 창문에서 이 광경을 보고 있다가 구십 초 후에 충격파가 전해졌고 유리가 깨져서 천오백 명이 다쳤습니다. 이런 참사가 일어난 이유는 소행성을 대부분 가시광선으로 관측하고 이는 태양빛이 반사되지 않으면 우리는 소행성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까 그 소행성도 태양 쪽에 있어서 가시광선으로 볼 수 없는 소행성이었습니다. 따라서 관측되지 않는 소행성은 내일 떨어져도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소행성들을 막기 위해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우주를 더 자세히 살펴보고 조사하고 조금 더 소행성을 이해하는 것 뿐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파란 점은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에 해당합니다. 인간은 우주에 대해서 아는 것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호기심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우리가 우주로 가는 근본적 이유입니다. 그 밖에도 자원, 에너지, 연구, 경제개발의 목적으로 우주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에 발맞추어 최근에는 국가주도 탐사가 아닌 민간기업이 우주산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헤비나 스타쉽 같은 것이 대표적인 최근 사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로켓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기계가 자동으로 조립을 해서 자동차처럼 컨베이어 벨트를 통과해서 만들까요? 사실 지금까지의 로켓은 사람이 직접 용접해서 만들었습니다. 좌측 상단의 나사의 신식 로켓인 에스엘에스도 그렇고 좌측 하단의 누리호도 다 사람이 몇백만 개의 복잡한 부품을 용접해서 만든 것입니다. 여기 보이시, 보시면 이제 엔, 어, 로켓 엔진의 노즐 부분인데요. 굉장히 작은 금속 관들이 있는데 이 관들이 천여 개가 됩니다. 이 천여 개를 다 인간이 용접을 해서 만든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에스엘에스도 처음에는 이런 발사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과 로켓을 만드는 과정으로 다 합해서 십일 년을 걸쳐서 에스엘에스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잡한 과정을 바꾸는 새로운 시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오 년에 창립된 Relativity Space라는 미국의 스타트업입니다. 이 스타트업은 거대한 쓰리디 프린터로 로켓의 거의 모든 부품을 일주일 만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부품으로 로켓을 쏘아 우주로 보냈습니다. 로켓을 쓰리디 프린팅하는 것의 장점은 기존과 다른 복잡하고 아름다운 구조의 로켓을 만들 수 있고, 아까 천 개의 관을 일일이 만드는 것이 아닌 로켓의 하나를, 하나의 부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회사는 로켓 제작 비용을 다섯 배 낮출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에프 소설과 같은 현재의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영화 아이언맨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아이언맨에서는 스스로 사고할 줄도 알고 걷거나 뛰거나 하는 아이언맨 로봇과 심, 심지어 날아다닐 수 있는 로봇이 나옵니다. 현재 이족보행 로봇은 매우 발전해서 아이언맨처럼 뛰고 계단을 오르고 장애물을 넘고 심지어 뒷구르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 로봇들은 재난 현장에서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지만 여전히 이족보행 로봇은 아이언맨처럼 날지는 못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노스이스턴 대학의 레오나르도 로봇이 나오기 전까진 말이죠. 연구원들은 이족보행 로봇의 팔 대신 드론 프로펠러를 달았습니다. 덕분에 더욱 안정적인 자세뿐만 아니라 스케이트보드를 타거나 외줄타기를 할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더 험악한 산악 현장에서 걷지 않고 날아감으로써 더 많은 곳에서 임무를 할 수 있습니다. 로봇들은 인공지능으로 움직입니다. 인공지능은 현재 정말 많은 분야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 쿠팡이나 배민의 가게 노출, 알고리즘, 시리와 빅스비 같은 음성인식 등 일상에서 알게 모르게 이미 인공지능은 우리 삶에 깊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에이아이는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오십팔 년 코넬 대학의 심리학자 프랭크 로젠블랫은 인간의 신경세포인 뉴런을 본따 퍼셉트론이라는 인공지능을 만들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다음과 같이 원과 직사각형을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뉴욕타임즈에서는 이를 두고 걷고 말하고 쓰고 스스로를 복제하며 존재를 인식, 의식할 수 있다고 기대되는 전자컴퓨터의 배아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당시에 개와 고양이를 구분하지 못했고 로젠블랫은 나중에 마흔삼 세에 사망하고 맙니다. 이로 인해 첫 번째 에이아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카네기 멜론 연구원들은 최초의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냈습니다. 알빈이라는 인공지능에 의해 조종된 차는 카메라가 찍은 도로에 따라 스스로 차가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컴퓨터의 연산 처리 속도의 한계 때문에 자동차는 시속 일에서 이 킬로미터의 속도로만 주행 가능했습니다. 그래도 이런 성과는 에이아이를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여전히 인공지능은 개와 고양이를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게 컴퓨터의 성능 문제인지 아니면 인공신경망의 구조 문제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만드는 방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큰 성과 없이 다시 에이아이의 침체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 페이페이 리라는 여성은 다른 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백이십만 개의 이미지 데이터를 만들고 매년 인공지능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대회에서는 무려 천 종류의 정답을 구분해야 하는 대회였고, 여기에는 개의 종류만 해도 팔십 종류나 되는 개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가장 뛰어난 인공지능은 세 장의 이미지를 주면 한 장이 틀렸던 정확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이 년에 알렉스넷이 정확도를 급격히 늘렸는데 알렉스넷은 훨씬 더 많은 인공신경망을 그래픽카드로 계산을 했습니다. 알렉스넷은 인공지능 부분에서 십만 번이나 인용될 정도로 붐을 일으켰고, 그 후 알렉스넷을 바탕으로 인간의 정확도를 뛰어넘는 인공지능이 만들어졌습니다. 결국에 인공지능은 더 많은 인공신경망과 더 많은 이미지를 통해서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이런 인공지능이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의 크기를 늘릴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공지능이 한 번 학습하는데 연간 소비하는 세 가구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년마다 반도체 성능이 두 배씩 늘어나는 무어의 법칙에도 한계점에 봉착했습니다. 이제 반도체가 원자 크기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런 상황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바로 아날로그 컴퓨터입니다. 인류가 수천 년 동안 골머리를 앓았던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조수 예측입니다. 바다에서 전쟁을 할 때는 언제가 밀물이고 썰물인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 아무도 풀 수 없었던 문제였지만 천팔백육십 년대 윌리엄 톰슨 켈빈 경은 처음으로 미래의 조수 그래프를 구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구하는 방법은 과거의 그래프를 짧은 시간 간격으로 나누고 거기다가 사인파를 곱합니다.
그리고 그 전체 면적의 합을 구하고 그 합을 전체 시간으로 나누어서 진폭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열 개의 사인파 진폭을 구하고 이 사인파를 다 더해서 조수 그래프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장소가 바뀌면 이 곱하고 더하는 복잡한 계산을 다시 여러 번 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켈빈 경은 이 엄청난 노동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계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인파를 자동으로 그려주는 기계를 만들어냅니다. 이것만으로도 일 년 동안 관측할 것을 네 시간 만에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동으로 적분하는 기계를 만들었는데 방금의 사인파를 기계에 넣으면 구슬이 움직여서 적분을 하고 앞서 언급한 진폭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총 열 개의 적분기를 결합해서 끝내 자동 조수 예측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기계는 백 년 동안 쓰여서 제이 차 세계대전에도 유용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 후 포탄 궤적을 그리는 등 여러 아날로그 컴퓨터가 발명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문제점은 너무나도 정교해서 부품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모든 프로그램들이 물리적으로 실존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단점과 여러 상황에 맞물려 미군은 우리가 아는 최초의 디지털 컴퓨터 에니악을 만들었습니다. 더 빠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디지털 컴퓨터는 오늘날 거의 모든 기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컴퓨터의 장점은 항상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날로그 컴퓨터는 오 퍼센트 정도의 오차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디지털 컴퓨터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날, 아날로그, 아날로그 컴퓨터는 오직 하나의 작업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컴퓨터의 단점도 있습니다. 디지털 컴퓨터는 숫자를 곱하는 것만 해도 육십 개나 되는 트랜지스터가 필요해서 연산 횟수가 많습니다. 아날로그 컴퓨터는 두 개의 숫자를 곱하는 것이 그저 전선 두 가닥을 합하는 것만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연산 횟수가 적고 에너지 소모가 적습니다. 이제 앞에서 언급했던 인공지능의 한계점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인공지능의 발전이 제한되었던 이유가 바로 디지털 컴퓨터의 연산 횟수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날로그 컴퓨터는 연산 횟수와 에너지 소모가 둘 다 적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에서 백 퍼센트와 구십오 퍼센트의 정확도는 크게 상관이 없고, 인공지능은 오직 엄청나게 많은 퍼셉트론 연산 하나만 수행을 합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에서 아날로그 컴퓨터는 완전 적합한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에 따라 미국의 스타트업 미식은 아날로그 컴퓨팅 칩셋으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커다란 그래픽카드와 비교해서 훨씬 작은 크기, 에너지 생산 비용으로 인공지능을 작동시킵니다. 이것으로 사람의 자세를 인식하고 깊이를 계산해서 메타버스나 자율주행 자동차, 산업 현장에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뇌는 켜지고 꺼지는 등 두 상, 어, 꺼지는 두 상태만 있다는 점에서 디지털입니다. 하지만 전체를 본다면은 숫자로 작동하지 않는 아날로그입니다. 어쩌면 초인공지능의 미래는 아날로그 컴퓨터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건 어떤가요? 그냥 우리 뇌를 컴퓨터에 연결시켜버리는 것이죠. 우리는 이 기술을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라고 부릅니다. 사실 뇌 컴퓨터의 인터페이스가 오래전부터 연구되어 온 과정이긴 합니다. 한스 베르거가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뇌파 측정 기계를 만들어서 뇌의 정보를 인식을 했었죠. 그리고 오늘날 이 뇌파 기록 장치와 발전된 인공지능이 결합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 뉴러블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사용자가 생각만으로 원하는 음악을 틀어줄 수 있었습니다. 스타트업 스파크 뉴로는 사용자가 영상을 볼 때 실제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론토 대학교 신경과학자 에드리언 네스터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눈으로 본 사진을 이미지 파일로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이 기술이 완성된다면 말을 못해도 머릿속 그림으로 소통하거나 머릿속 기억을 이미지로 만들어 클라우드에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는 뇌 칩을 넣어 기수, 뇌 칩을 넣는 기술로 뇌 인터페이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만들고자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류가 초인공지능 로봇들의 반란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유리한, 유일한 방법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뿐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안드로이드가 반란을 일으켜 인류는 멸망한다. 정말 많은 에스에프 소설에서 나온 이야기지만 이제는 픽션이 아닙니다. 많은 단체와 사람들이 토의한 끝에 출간된 책에서는 미래를 다음과 같이 서술합니다. 우측에서 이제 초록색은 각 부분의 의미이고 빨간색은 책 파이브 포스의 목차이고 파란색이 책 세계 미래 보고서 이공이이 메타사인, 메타사피엔스가 온다의 목차입니다. 흰색은 이번 발표에서 앞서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한번 볼까요? 우측에서 뇌와 뇌간의 연결에서 대량화된 연결성 지능 폭발이란과 안티에이징이라는 목차에서 제가 언급했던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둘 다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신체와 로봇의 결합을 다루는 Bio Convergence와 Living with a Robot이라는 목차에서도 역시 제가 언급한 비행 이족 보행 로봇과 관련된 로봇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 세계와 우주 개척을 다루고 있는 인간 확장주의, 그리고 New Space Odyssey라는 목차에서도 로켓과 이제 쓰리디 프린팅과 같은 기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과 디지털 세계라는 부분에서는 Deep Automation과 에이아이 메타버스라는 목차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환경과 기후위기에 대한 내용으로 Climate Disaster에서도 운석 충돌을 다룬 바 있습니다. 이처럼 두 책 모두 제가 앞서 설명한 기술들과 관련된 산업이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래는 먼 미래가 아니고 이미 현실에 있는 미래라는 것도 앞서 스타트업들의 예시를 들어주며 보여드리며 설명을 했습니다. 과거에 의사와 약사와 같은 전문직이 유망했지만 이러한 책에서는 이런 전문직들이 앞으로 발전할 것이다라는 내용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오히려 책에서는 기존 직군의 사람들이 굶어 죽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동시에 기본, 기존 직군의 사람들도 이 산업과 결합한다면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가면 갈수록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보다 몇 배 많은 과학 논문이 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현재에 머물러 있다면 이제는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가 아닌 현재입니다. 우리는 이제 배워야 하고 적극적으로 창조해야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발표에서 사용되었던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베리타시움 유튜브 채널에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로켓 그리고 로봇이 진짜 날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인공지능 컴퓨터에서 아날로그 컴퓨터에 대한 내용 영상 다섯 개를 참고하고 발표 소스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북툰에서 어, 왜 뒤집혀 있지? 북툰에서 북툰에서 그 북툰에서 <laughs> 파이브 포스와 이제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다룬 영상을 활용하고 역시 소스를 참고했습니다. 원래, 원래 발표를 계획했던 것은 이렇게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 내용상 많은 부분을 생략하고 다른 내용 어, 압축적으로 다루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사실 다른 이야기지만 시험이 끝나고 <laughs> 이제 남는 시간에 만드는 거라서 지금 밤인데 굉장히 피곤하네요. 그래서 말실수도 많이 했는데 귀엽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 유튜브 채널들에서 소스를 다 활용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음, 뭐 저작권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올리긴 할 건데 영상 자세한 보기에 활용했던 소스들의 원래 링크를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씩 베리타시움 채널과 북툰 채널을 영상들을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진짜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